예, 안동.
Yeah, 안동 이제 희망으로 두근두근 청년들로 들썩들썩해.
이제 희망으로 두근두근 청년들로 들썩들썩해.
권기창 TV yeah.
게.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잘 계셨어요?
예.
지금 풍산에서 시내버스 노선이 바뀌어 가지고 엄청나게 불편하다면서요.
예.
지금 여기에 보니까 풍산읍 사무소 옆에서 이제 버스가 출발을 하는데 서미하고 신양하고 현해 쪽으로 이래 순환버스가 돌고 있다, 그죠?
예. 예. 신양, 신양 삼동하고.
신양 삼동하고, 그죠?
예. 예.
근데 여기에서 버스가 출발을 하고 또 종점도 여기가 되니까 풍산 장날을 가려면 농협까지 또 한참 걸어가야 된다, 그죠?
예. 예.
그게 불편하네요, 지금.
억지로 그었지요. 억지로 그래.
예, 특히 할머니들은 걸음걸이도 힘들고 장날 때 무거운 짐도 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농협 앞까지 가려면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걸어야 된다, 그죠?
예. 그, 보따리 사가지고 좀 오도 못하고. 예, 예.
그 앞에 장에 있으니까. 그럼 지금 할머니들이 요구하시는 거는 이 버스가 여기에 대기하고 있다가 출발을 거기서 해줬으면 좋겠다, 그죠?
예, 그리고 전대로 있으면 좋아요. 전대로.
아, 전대로 과거에는 이제 거기 다 내렸다, 그죠?
전대로. 예, 전대로. 예, 어, 안동, 안동까지 통화하고 했던 게, 이거 풍란이라 놓으면 또 우유를 이중차 타야 되잖아요.
네네. 그 풍산서 내리니까 또 안동 가려면 또 이제 환승을 또 해야 된다, 그죠?
또 타야 되죠. 그, 그 얼마나 이쁘다, 돈이.
지난번에는 그냥 신양에서 한번 타면 안동까지 갔었는데, 그죠?
해먹어요. 예, 그게 불편해요.
아, 그게 좀 많이 불편해졌다, 그죠?
예, 그게 불편해요.
또 네네.
전대로 있으면 좋아요. 예,
그럼 지금이라도 일단은 뭐 전대로까지는 못 하더라도 풍산읍 사무소 앞에 있는 버스가 농협, 풍산 농협까지만 가줘도 그래도 좀 덜 불편하겠다, 그죠?
예, 예. 그렇지요.
특히
그렇지.
농협하고 저 병원, 노된 병원 가니도 그,
음,
그렇죠. 병원도 전부 풍산 농협 옆에 다 있잖아, 그죠?
힘들어.
네. 아, 그게 불편하다, 그죠? 그러면 거기는 또 차 서울 곳이 없어서 그렇다고 이야기하는데, 그럼 여기에서 정차를 해가 있다가 출발할 때는 그쪽에 가서 출발을 하면 되겠다, 그죠?
노된 병원 앞에 거기에 가가지고 돌려가지고 거기까지 시간 기다리고
예, 예, 예.
요렇게만 좀 고쳐줘도 좀 편리하게 되겠네요. 지금 할머니들이 노선 바뀌어 가지고 많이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그렇지요. 예. 말 그건 다급하지, 내뿐 아니라 다급해요.
그렇죠? 하여튼 엄청나게 불편하신 것 같아요.
예,
하여튼 이와 같은 문제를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죠? 함께 한번 노력해서 할머니들이 좀 교통에 좀 더 편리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노력을 해봅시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죠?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시내버스 노선이 변경됨에 따라서 많은 농촌 주민들은 불편하다고 이야기하네요. 지금 현재 풍산읍 사무소 바로 옆에 신양 서미 현해를 가기 위한 버스가 이렇게 정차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출발을 해서 이곳이 종점이 되니까 풍산 장터를 이용하는 대부분의 풍산 주민들은 풍산 장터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상당히 먼 거리인 것 같습니다.
젊은이들은 쉽게 걸을 수 있겠지만은 할머니들은 대부분 몸이 불편해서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출발점과 종점을 과거와 같이 풍산 농협 바로 앞에다가 갖다 놓으면은 할머니들이 병원과 장을 보기에 얼마나 편리하지 않을까요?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통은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존재해야만 합니다. 공급자의 편의가 아니라 시민의 편의로 되었을 때 시민이 행복감을 느끼지 않을까요? 이번 시내버스 노선 개편을 해서 많은 주민들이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문제점이 있는 것은 고쳐야만 됩니다. 긍정적인 측면도 많이 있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많이 있다고 하네요. 긍정적인 측면은 지속적으로 유지돼야 하지만 불편한 점은 지금이라도 개선돼서 완벽하게 시민을 위한 교통 서비스가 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